이 분이 아주 좋습니다. 우리 여기 언니가 한국말을 좀잘하수 있다. <laughs> 아테 네. 하스판 언니 예 네. 아? 하스판 하스판 필리 음. 필리핀어 필리핀어 아너 코리아노 필리핀? 아유 아, 아 시스터 시스터 아너 <laughs> 조크야 시스터 시스터 아, 치즈털 빙하 어. 아 이모님 보스인데 <laughs> 해피 해피 대 해피 해피 나의 우리 여기가 집 주인 보스 같은데요. 오너 어, 집 주인 맞대. 제 눈치 빠르죠? 아 에이, 벽걸이 TV도 있고, 멍멍아 목기야 멍멍아. 음, 하우스 이모도. 3 3 3 4아 이제 카메라 많이 친해졌는데 또 막상 갈라니까 아쉽네. 그래서 놀고 있어요 지금. 아, 우리 이분이 이모, 이모는 아니고 친구 마이브랜드. 잠깐만요. 일단 쇼핑. Go 로얄 빅사이! p 아, 아, 안녕하세요 오늘 또 자, 요리 좀 하러 왔습니다 오늘 진짜 e r o y 칼 l You're r o 이 a l You're r o 다 a l You're r o 예, 오케이, 베리굿. 라또. 라또. 오케이, 라또. 피자요. 라또. 플레이팅 영어. 쏘리, 두 영어시. 어, 예. Then, 인 코리아. 예, 코리아, 티

यहई 베리베이 very, very, 리 e r y g 리 o d Filipina. e r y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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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yeah. uh, very, yeah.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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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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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맛있어 맛있어 영어 컵아 영어 컵 오케이 아 컵, 한국 컵 영어 컵아 한국 컵아 한국 컵아 한국 컵아 한국 컵아 한국 컵 맞췄습니다 8개월 제가 맞췄어요 그리고 다른 건뭐 있어요? 저도 샥샥샥? 아! 이건 이제 보수야. 클린 필린? 필린 필린? 어, 클린 어, 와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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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정신없이 하루가 이렇게 가요 <목소리> 오이는 넣어도 돼도 안 넣어도 그만인데 와 와싱 와싱 제가 따야 되겠다 안무도안타지네 지금 깝알 안타깝게. 안게 안타깝게. 안타깝게. 안이깝게 안타깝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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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파깝게안타깝이 안타깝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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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타을게안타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 안녕 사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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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안 샀네. 아, 이런. 라떼야. 어때? 음, 이거 프렌드. 음. 컬러, 컬러. 아. 컬러. 컬러. 당근인데, 아, 이름을 모르겠네. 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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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컬

싸니까 <목소리도 못하셔> 내가 사왔어요 삼포포 어! 마이하우스는 비프팀 소1 5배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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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치. 하다우삼포 10페소 포 응, g s l o a 에? 브라또? 예. 브라또? 브라또? 비 마살라비야 어, 치프치 어때? 아, 네. 이거 좀 팍팍 해봐. 오케이, not all. not all. all 이쁘게, 이쁘게. 자, 이제 피망피망 피망 너무 좋아요. 갖고 왔습니다. 발라볼 건? 힘 빼고. You do your vlog every day? 예. Yeah. Every day. 예. Yeah. Street yeah. walking. walking street는 팡팡가. 오케이, 빵빵카. 올. 빵빵카. 탁끈하게 올백개 주세요. 오늘 보조가 많네. 많은데 다 카메라를 싫어해요. Tomorrow, where are you? Tomorrow? Yeah. 그냥 올리 moving. Walking. Only walking. 아, ah, come on. Yeah, come on. You can go. come back. 예, 오케이. 아.

싸다 한국말잘한다너 어, 네, 네, 아, 네, 잠깐만 내, 형이 지금 요리하고 있으니까 미안하 어? 조금 조금 국말을 하는데도, 한국말을 하는데도, 한국말을 하는데도, 한국말스 하는데도, 한국말을 하는데도, 한국말을 하 아유 아버지가 라고 했었다. 우리는 없으면 프리 위로 와서 여름 전에라. 이거 안전한 거예요? 안전한 거예요? 안전한 거예요? 안전한 거예요? 안전한 거예요? 안전한 I'm Korea 입니다 전한 거예요? 안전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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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예요? 안전거 왔네 Wow. Well, say good, uh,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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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Oh, very good. Very good. Oh, good okay. Oh, you say, you you say, you say, you Oh, diara. Oh, here <laughs> <laughs> oh, you know, you know, we name

아, 벌써부터 힘빠져버네도재밌어요 <목소리도> 요리하는 게재밌어야 되는데 이 뒤에 가슴을 네? <목소리도> <하고, 목소리도> <laughs> kimchi boy, Jimmy. what else did you cook? Cook? Aside from fried rice, yeah, what, else? Yeah, what else? Yeah, what else, yeah. Recipe did you cook? Else, recipe did you cook? Kimchi. Recipe <lossus> Kimchi, do kimchi? <saan> Tomorrow I will talk it first Ah, <coughs> Ah, <that's that's that's> <that's> <laughs> 맨날 물어보니까 외모리에서 <laughs> 지금 어 보그가 생긴 것 같아. <웃음> <웃음> 잠깐만 한 번씩 <명씩> 해봐. Warm <laughs> people, w a 어떻게 오케이. 굿스이 한번 치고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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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ukivazo> 우리가 그렇게나 <encie société> 이렇게 먹자고 모양이 군대. 아 예전에는 칼질 잘했는데 이게 이상하게 이렇리코 뭐야? 마창. 장 김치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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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치 김치장. 김김치김치 급조를 만들었습니다, 형님 누나. 자, 인자, 조그맣게 설골. 옛날에 우리는 이거 소세지로 했는데. 그쵸, 아닌가? 이거 일어서가지고 잘라야 되는데, 제가 일어나면은 여기 누나들이 삐져버려. 예.

Hey, Kim c h i boy, um, do yeah. you have a restaurant here? Wait, a a i t wait, a i wait, i t w a i wait, yeah, oh, nah, huh? i wait, a i wait, wait, i t w a t w a t w t w t a i t i i t i t i n a i a i t t i t i t a i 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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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스 i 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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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i a 아, 우리 이모 칼질을 시켜야 되는데. 이모가 눈치가 살라요. 끼다니까 <laughs> 김치 빠져. 김치 예, 김치보이 김치 김치부이. 라스트 케이. 나도 김치야, 도시 아. 그냥. 수목. 아. 수목. 주먹? 먹방. 이도 올수 먹방. 아, 먹방. 아? 먹방은 너 올리 토크. 올리 먹방은 너 올리 그냥. 국 그냥 음, 어. 비누방비누룸 I think I'll have a dish. Bong bang, I got a 20 side. I think I'll have blogger. Mukbang. Yeah. Uh. Bong bang, okay. Okay. I'm style. <laughs> They will like cook then this. shrimp, crab, then mm. <laughs>